연립방정식의 정수인 근입니다. 그래서 1번, 2번을 보면 1번에서 x는 2차, y는 2차, z는 1차니까 2z y 빼기 2x 더하기 4x의 제곱 빼기 y제곱은 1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2x 빼기 y, 2x 더하기 y. 그럼 요거는 빼기로 묶어내면 2x 빼기 y가 되죠. 그러면 2x 빼기 y가 공통적으로 있으니까 2x 빼기 y, 2x 더하기 y 빼기 2z는 1입니다. 곱을 해서 1이 되는 경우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번, 2번이 나누죠. 1번은 2x 빼기 y는 1, 2x 더하기 y 빼기 2z는 1, x, y, z가 8입니다. 그럼 요거는 z를 소거하기 위해서 2x 더하기 y 빼기 2z는 1, 두 배 하면 2x, 2y, 2z는 10. 그러면 더하면 4x 더하기 3y는 11이죠. 그럼 요 식에서 3배 하면 6x 빼기 3y는 3이 됩니다. 아, 이게 좀 잘못됐네요. 16인데 여기 17이죠. 그래서 더하면 10x가 20. 그래서 x는 2, y는 3, z는 3이니까 일단 요거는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x 빼기 y는 마이너스 1, 2x 더하기 y 빼기 2z는 마이너스 1, x, y, z는 8입니다. 그럼 이것도 z를 없애야 되는 거죠. 그래서 2x 더하기 y 빼기 2z는 마이너스 1, 두 배 하면 2x, 2y, 2z는 16입니다. 그래서 더하면 4x 더하기 3y는 15. 여기에 3배 하면 6x 빼기 3y는 마이너스 3, 10x는 10이니까 정수가 아니죠. 그래서 x는 2, y는 3, z는 3이니까 2, 3, 3이면 2, 6 빼기 3이니까 5가 되죠. 그래서 정답은 5입니다.